자, 갑니다. <laughs> 이렇게 하면 되지 뭐. 어? 왜? 뭐? 아무것도 아니지? 어, 왜 그래? 자, 영에서 사까지죠. 자, 열린 구간이네요. 그죠? 음. 영에서 사까지고, 그지? 그림이 보이지? 오른쪽 그림 같을 때 다음 보기 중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한번 골라달라 그랬습니다. 아, 얘가 뭐야? x는 삼에서의 극한값이 일이냐라고 물어본 거지, 그지? 그 삼만 쳐다보면 돼. 자, 우극한 얼마? 영을 향해 다가가고, 좌극한 얼마? 영을 향해 다가간다. 그지? 얘는 틀렸는데 일이 아니라 영이라고 썼어야지. 그지? 이건 틀렸죠. 탈락. <clears throat> x는 일에서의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일. 어, 볼까? 자, 일이 여기 있단 말이야. 우극한 얼마? 어, 이란 말이야. 그지? 그러니까 극한값은 이인데 얘는 이로 다가가는 게 아니라 그냥 이라고. 극한값은 이는 맞는데 의미가 조금 다르죠. 얘는 극한값이 얼마? 일이지, 일. 근데 얘는 일이 아니라 일로 다가가는 거지. 그러니까 얘도 극한값이 이는 맞는데 이로 다가가는 개념이 아니라 얘는 그냥 이로 도착한 거고, 얘는 극한값이 일인데 얘는 일은 아니지만 일로 향해 다가가는 거지. 그지? 어쨌든 우극한과 좌극한이 다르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맞다고. 맞는 거야. 그지? 맞잖아. 다음 세 번째, 함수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x값의 개수는 세 개다. 아, 이런 거 어렵지 않아. 얘들아, 불연속이야. 그러니까 끊겨 있는 거 다 보면 돼. 먼저 이런 건 보면 안 되지. 영이랑 사는 보면 안 되지. 어차피 포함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 다른 놈, 어, 여기 있잖아. 일. 아, 일에서 딱 보니까 이미 끊겼잖아. 그지? 어, 어렵게 볼 필요가 없어. 이에서 끊겼잖아. 정확히 얘기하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지. 물론 다르니까. 다음 삼에서도 끊겼지. 왜? 극한값은 있는데 함수값도 있어. 근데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 안 같아? 안 같다고. 그러니까 요런 개념이란 말이야. 얘는 여기에 있는 극한값도 존재하고 삼에서의 함수값도 있지만 얘가 다르단 말이야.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 그지? 그래서 얘는 몇 개? 세 개. 맞네. 답은 니은과 디귿 이렇게 골라주면 된다. 됐니? 음. 영부터 사. 얘들아, 이거 열린 구간이지? 그지? 포함시키는 거 아니야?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x값의 개수를 했어. 자, 그러면 여기를 딱 지금 보면은 어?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럼 우극한과 좌극한이 달라지면 돼. 그지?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어 보자. 어, 여기 있네, 여기, 여기 일. 우극한은 일이고 좌극한은 사네. 그지? 여기 극한 존재하지 않고요. 이는 존재하죠. 어, 얘들아, 이런 쓸데없는 요런 데 볼 필요가 없어. 요런, 요런 데만 보면 돼. 그지? 얘는 존재하고요. 어? 얘도 극한값은 존재합니다. 그죠? 그래서 A는, 아, 저 X는 얼마? 일이라는 점 하나야. 그래서 A는 일이 된다. 두 번째, 불연속이다. 아유, 너무 고마워. 끊겨 있으면 돼. 연결 안 되지. 여기 불연속. 여기도 끊겨 있지. 그지?
즉 극한값은 삼이고 함수값은 오인데 같지가 않아. 항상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하지만 이 개념으로 지금 가는 거란 말이야. 이 개념으로. 알겠지? 다른 거 가는 게 아니야. 그래도 안 되고요. 얘는 지금 어 얘는 지금 뭐야? 극한값도 오고 함수값도 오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는 되는 거네. 그래서 불연속인 건 이. 더하면 얼마? 삼. 끝. 자, 다음 문제입니다. 자, 열린 구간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르시오 그랬습니다. 확실히 마스크를 벗고 수업하니까 훨씬 더 <laughs> 좋네요. 함수요. 에프엑스는 x는 영에서 연속이다 그랬습니다. x는 영에서 연속이냐? 그 다음에 기역 같은 경우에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x는 영이니까 한번 써볼까요? 오랜만에. 여기서 영에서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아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지금 현재 자, x는 영에서 우극한 영으로 향해 다가가고 있고요. 좌극한은 아 죄송합니다. 영이래네. 마이너스로 가고 있고 좌극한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일단 극한값 마이너스 일 됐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 영, 영일 때는 얼마? 어, 영일 때는 마이너스 이네요. 따라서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인데 함수값은 마이너스 이가 돼서 다르죠? 연속일 수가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예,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다음 니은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값은 존재한다 그랬네. 마이너스 여기 있네. 여기 마이너스 일에서 좌극한 이렇게 오죠? 예, 일로 다가가고 있고요. 자, 우극한 예, 마이너스 일 쪽으로 가니까 얘는 뭐죠? 이렇게 가니까 마이너스 일이죠. 어쨌든 극한값은 마이너스 일인데 좌극한 일, 그 다음 우극한 마이너스 일, 극한값이 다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그래프만 잘 볼 줄 알면 돼요. 힘들게 뭐, 뭐 수식까지 뭐 써가면서 할 필요는 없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디귿 함수 에프엑스가 불연속인 x의 값의 개수는 세 개이다. 어디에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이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일단 여기, 그죠? 마이너스 일에서 불연속. 여기 마이너스 불연속이죠. 이미 딱 봐도 끊겨 있잖아. 극한값은 있고 함수값도 있지만 극한값과 함수값이 일치하지 않죠. 영에서 당연히 뭐가 된다? 불연속이다. 일에서도 마찬가지죠. 극한값은 일이라고 존재하고 함수값은 영이라고 존재하지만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르기 때문에 얘도 x는 일에서 뭐다? 불연속이다. 따라서 세 개 맞다. 답은 디귿. 이렇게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함수 y는 에프엑스 그래프는 오른쪽과 같대. 이제 합성이다. 이거 합성. 음. 자, 에프엑스가 좀 이렇게 주어졌고, 이제 지엑스가 이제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주어진 거야. 그때 지금 요 놈을 좀 해달라는 거야. 요 놈. 요 놈이 닫힌 구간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 연속인 것만을 골라달라라고 그랬습니다. 그지? 그건 또 우리가 무엇을 간다? 여기가 가장 기본이야. 아, 이거 빨간색으로 할 거랬다. 이거 빨간색 하자. 잘리는 거 아니지? 어.
x가 a로 갈 때 우리가 에프엑스 요 극한값과 함수값 요거 이용하는 거라고. 되니? 음. 물론 극한값이 존재하기 위해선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아야 되겠죠. 됐습니까? 그러니까 첫 번째, 야, 기역부터 이제 가볼 거야. 자, 먼저 이제 요놈부터 한번 가볼 건데, 잠시만, 잠시만. 이거 기억하지 말고 먼저 세팅을 좀 해놓자. 자, limit, 지금 x는 어디냐면 딱 보는 순간 지금 에프엑스를 먼저 할 거거든, 얘들아. 그러니까 여기는 다른 데 볼 필요가 없어. 이런 데 연속이잖아. 이런 데가 불연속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영만 보시면 돼, 영만. 아니, 조, 조금만 이따 써. 그러니까 영으로 갈 때 요놈을 조사한다는 얘기야. 요놈이랑, 자, x에다 영을 집어넣으시면 되죠? 요거 조사하겠다는 거야, 지금. 됐니? 요거가 지금 같은지 조사하겠다. 지금 그런 얘기야. 지금 이해가 되지, 요렇게? 그지? 어, 요거 하겠다는 거야. 물론 뭐 지금은, 음, 에프 영 값은 얼마죠? 영이죠. 어, 함수값 영이죠. 그죠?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일부러 이렇게 한 거야. 왜냐면 어차피 얘는 다 똑같고 나머지 것만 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기역부터 한번 가볼게. 첫 번째, 그럼 x가 영부터 하는데 영보다 오른쪽으로 갈 때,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 자, 보세요. 자꾸 이렇게 써봐야 돼. 음. 그 영보다 오른쪽, 얘들아, 그럼 원래 우린 다 이거 뭐 했니? 다 이거 치환했지, 그지? 치환했지, 그지? 근데 잘 봐. 지금은 치환하는 게 아닌 거야. 왜냐면 지금 여기서 영보다 오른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는 건데 얘는 다가가는 게 아니지. 그냥 도착한 거지. 그러니까 이건 치환하는 게 아니라 x가 영보다 오른쪽에서 영으로 갈 때 이 값은 항상 뭐로 일정하다고? 그치? 마이너스 일로 일정하다고. 그래서 여기는 치환하는 게 아닌 거야. 이해돼 무슨 말인지? 이렇게 쓰는 거라, 이렇게. 아, 요 얘기네, 얘들아. 그지? 그러면 지 마이너스 일은 얼마니, 여기서? 지 마이너스 일이네, 일. 이렇게. 됐어요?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지 영을 이제 구해주시면 되죠. 아이고, 잠깐만. 이것도, 아, 색깔을 좀 바꿨을 거 그랬구나. 아, 노란색 한번 갈까? 지 영. 지 영은 얼마니? 영일 때? 아, 영일 때 영이네요. 그지? 그럼 무슨 얘기야? 아! <laughs> 아, 뭐 더 이상 안 해봐도 되겠다. 내가 지금 좌극한은 안 했는데 좌극한까지 같이 한번 해볼까? 이미 끝났는데 뭐, 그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명하기 위해서 좌극한도 한번 가보죠. 어, 됐습니까? 좌극한도 한번 가볼게요. 그 얘들 봐봐. 영보다 왼쪽이지, 그지? 영보다 왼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 얼마야? 그냥 일인 거야, 일. 그러니까 영보다 왼쪽에서 얘는 얼마로 가고 있는 거야, 지금? 그래, 일로 가고 있는 게 아니라 일인 거야. 그러니까 지 일 이렇게 쓰는 거야.
이해돼? 지 일은 얼마니? 일일 때가 영이니까 얼마? 아, 이미 여기서 달라지네. 극한값이 이미 달라지네. 됐습니까? 굳이 함수값까지 이렇게 안 구해도 되는데 어차피 구하면 이렇게 되죠. 그래서 기역은 탈락입니다. 됐니? 이렇게 해주면 돼. 됐지? 한 번 더 가볼게. <laughs> 자, 이번엔 똑같은 방법대로 하는 거. 굳이 이제부터는 안 해도 돼요. 왜냐하면 요것만 조사하면 돼요. 이미 다 했잖아. <laughs> 똑같지 뭐. 그러니까 니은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니은입니다. 니은. 요거 지울게요. 니은. 왜냐면 여기서 한 게 똑같으니까 이제 니은. G 마이너스 일, G 마이너스 일 얼마? 그치. 마이너스 일이지. 맞지 이제? 지 일은 얼마? 지 일 여기 있다. 여기 얼마? 마이너스. 어? 이거 극한값 같다. 그지? 오케이. 함수값. 그럼 함수값이니까 어디 갔어? 어, 아까 다 지웠지? 어, 이제 영 집어넣으면 되는 거지, 이렇게. 그지? 그래서 아까 에프 영이 아까 영이었었죠? 아, 이거 써놨네. 예. 위에 있는 거 어디 있었다 싶었는데. 자, 지 영입니다. 지 영. 영일 때 함수값 얼마? 오케이, 마이너스 일. 극한값 마이너스 일, 함수값 마이너스 일. 따라서 두 개 일치? 오케이. 그럼 얘는 x는 영에서 연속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나머지는 다 연속이니까 볼 필요가 없는 거고, 이? 어, 요 경계값 요것만 조사해 주면 돼요. 니은은 맞다. 다음 디귿도 보자. 디귿. 얘들한테 디귿 안 해도 되지? 이렇게 요것만 가면 돼 이제. 그지? 아, 요거 파란색 쓸 걸 자꾸 걸리적거려. 아, 나 이런 거 너무 싫어. <laughs> 여기 다 파란색인데, 그지? 오케이, 미안해. 자, <laughs> 그다음 마이너스 일. G 마이너스 일 얼마? 빵. 되니? 빵. 지 일, 지 일 얼마? 지 일. 빵. 오케이. X는 영에서의 극한값은 그대로 영인 거지, 그지? 함수값 지 영 얼마? 어, 일. 아이고, 다르네. 여기가 다르네, 그지? 따라서 디귿은 안 됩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만 된다. 됐니? 자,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가 있어. 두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이렇게 주어졌어, 그래프가. 그때 어, 다음 보기죠. 함수 x는 영에서 연속인 것만 있는 대로 골라달라 그랬습니다. 자, 다시 한번 기본 개념이 뭔지를 봐야 돼. 자, x가 이제 a로 갈 때 요때의 극한값과 무엇이 함수값이 같으면 x는 a에서 뭐다? 연속이다. 정의 그대로 가는 거야. 알겠니? 어, 물론 x는 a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얘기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다 이런 얘기지. x는 a에서. 그래서 기역부터 갑니다. 이렇게. 어, 됐지? 자, 기역부터 간다. 그러면 저기 있잖아. 얘들아. 아, 요 자리에 에프엑스, 지엑스라는 놈이 들어간 거야, 그냥. 항상 여기를 한 묶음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역은 어떤 의미인지 먼저 써놓고 가자, 그러면. limit. x가 얼마 지금 현재 영이죠? 영에서 갈 때. 전 통째로 요놈 극한값과 자, 영 집어넣으면 돼. 함수값. 이렇게 같은지만 보여주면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가 되지? 그래서 자꾸 써버릇 해야 된다. 그래서 첫 번째.
자, 갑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이제 우극한 x는 영보다, 아마 그 사진을 찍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얘들아. 왜냐면 필기하다가 못 보면은 골치 아파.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자, 영보다 오른쪽입니다, 여러분들. 자, 영보다 오른쪽이에요. 영보다 오른쪽에서 가고 있습니다. 얼마로 가죠? 영으로 가지, 그지? 그지? 영으로 가지. 지엑스도 봐봐. 영보다 오른쪽으로 가죠. 얼마? 영으로 가지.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limit가 이게 분리가 돼야 안 돼? 어, 되는 거지. 아, 수렴할 때는 극한의 성질에 의해서 분리가 되잖아, 그지? 굳이 근데 두 번 쓰진 않, 않을게. 다시 한번 영보다 오른쪽으로 가서 영으로 가니까 얼마에는 영이고요. 더 이상 볼 필요 없지 않냐? <laughs> 그래도 끝까지. 그 다음에 얘는 영으로 가까이 가는 거고 얘는 영인 거야. 의미가 달라. 극한값은 똑같이 영이지만 의미는 좀 달라. 그래서 어쨌든 얼마야? 영이다. 이렇게 되겠고. 다음에 자, 두 번째 좌극한 갑니다. 자, 영보다 왼쪽. 자꾸 이게 서버로 타셔야 돼요. 예. 못 쓴 사람 되게 많단 말이야. 영보다 왼쪽입니다. 자, 영 왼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 얼마? 영으로 다가가는 거고. G도 영 왼쪽에서 어? 얘는 영을 향해 다가가는 게 아니라 그냥 영인 거지. 여기는 영인 거지. 그지? 여기까지는 영으로 다가오다가 여기서부터 그냥 영인 거지. 그지? 오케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영 돼서 일단 x는 영에서의 극한값은 영이다. 함수값 들어가야지. 함수값. 오케이. 그럼 f 뭐죠? 네, 영, g 영. 에프 영 값 얼마? 그치? 일이지. 일. 일. 지 영은 얼마? 그대로 영이지 뭐. 그래서 요, 아, 또 노란색 쓸 거. 얼마? 영. 그래서 극한값, 그 다음에 함수값. 같지, 그지? 그래서 x는 영에서 연속이다. 그래서 기역은 맞다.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까? 음. 그래서 자꾸 써버릇 하시라고. 자, 그럼 얘는 맞는 거고요. 다음 이제 니은 또 갑니다. 니은. 여기 있네. 아이구야, 니은 뭐죠? 파란색. limit x는 영으로 갈 때 f의 g. 어머, 내 사진 찍으라 그랬는데 미안하다. 지워버렸니 내가? 어떡하니? 아, 아 미안하다 진짜. 자, 영 집어넣으면 되죠. 이렇게 합니다. 그죠? 아, 미안합니다. 요, 요, 요건 내가 찍으라고 해줄게, 얘들아. 미안해. 어. 자, 갑니다. 첫 번째. 음. 세상에. 정신 나갔구나. 어, 이렇게. 자, 우극한 갑니다. 그럼 먼저 요거부터 하는 거지. 영보다 오른쪽. 영보다 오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얼마? 영인 거지. 그래서 치환하는 게 아니라 바로 얘, 얘는 뭐라고? 영인 거라고, 영. 이렇게 바로 쓰는 거야, 이렇게. 됐습니까? 그럼 에프 영이 얼마야? 이제 함수값이 영일 때는 얼마? 일이네, 일. 이렇게. 됐니? 자, 두 번째. 자, limit x는 영보다 왼쪽에서 가고 있습니다.
자, 영보다 왼쪽이죠? 그럼 얘 먼저 하면 되지. 영보다 왼쪽에서 이렇게 가다가 얼마? 영인 거지, 그지? 여기서부터 영을 향해 다가가는 게 맞는데 여기서부터는 그냥 영인 거지. 그러니까 이게 멀리서부터 볼 필요가 없다니까 그냥 영인 거야. 영, 영. 뭐 똑같네, 뭐 일. 아하, 극한값은 일이구나. 오케이. 그렇다면 이제 무엇을 조사해야 됩니까? 함수값 조사해야 되죠? 함수값 어디 갔어? 그냥 뭐 보이잖아. 어. 여기 있네. 요거 해주시면 되죠. 그럼 지 영은 얼마냐고. 지 영. 영일 땐 영. 아니 뭐야, 똑같이 뭐 일이네. 그러니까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으니까 얘도 x는 영에서 뭐다? 연속이다. 되니? 오케이. 찍어요. 자, 다음 세 번째 요거 가자. 요거 또 가보자. 자, 이거 limit. 자, x가 얼마로 갈 때, 영으로 갈 때 g의 에프엑스. 자, 요 놈이라. 자, 영 집어넣으면 돼. 겁먹지 말고 그냥 이렇게 써주면 돼. 이게 정의니까 그대로. 그렇지? 뭐 그대로 넣어주면 되는 거니까 겁먹지 마세요. 첫 번째입니다. 또 요 놈에 대한 무엇을 우극한 먼저 들어가 보자. 음흠. 이번에는 요 놈을 먼저 좀 해달라고 그랬네. 그지? 영보다 오른쪽에. 어, 그렇지. 인제 치환하는 거야. 이해되니 무슨 말인지? 인제 치환하는 거야. 그래서 이것도 치환하기 귀찮아서 가끔 풀이 같은 데 보면 요 자리에 바로 에프엑스를 쓰기도 해요. 이해돼? 음, 그러면 이제 우리는 배운 대로 한번 가보자. 그럼 내가 에프엑스를 t다라고 이제 한다면 x가 영보다 오른쪽에서 영을 향해 갈 때 얘는 얼마? 영을 향해 다가가는데 영보다 아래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지. 아래쪽이지. 그치. 그러니까 아래쪽이기 때문에 이렇게 바꿔주는 거야. 영을 향해 다가가긴 다가가는데 영보다 작은 쪽에서 가는 거지. 예, 잘 읽으셔야 돼요. 영, 영보다 아래쪽에서 가고 있는 거야. 그지? 됐냐? 그럼 이제 뭐야? 내가 요 놈을 t라고 치환했으니까 지티 이렇게 되겠고, 겁먹지 말고 그냥 얘는 뭐랑 똑같다고? 그치, 그냥 x랑 똑같다고 얘들아. 그냥 이렇게 쓰는 거랑 똑같다고. 오케이? 그럼 얼마니 이거는? 영보다 작은 쪽. 영 있네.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 그냥 얼마야? 그 영인 거지 뭐, 그지? 어, 영인 거야. 요놈 얼마라고? 영인 거라고. G를 보면 되니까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니까. 맞아? 어, 이렇게 된다. 이거 지울게. 이거는 공간도 없는데. 두 번째. 자, 이번에 우극한이죠. 아, 미안해. 좌극한이죠. 자, 영보다 작은 쪽에서 얘를 먼저 하는 거야. 합성이니까. 영보다 작은 쪽에서, 어, 그렇지. 다가가는 거잖아. 요때 치환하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에프엑스를 마찬가지 t다라고 치환한다면, 자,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 함수값은 영으로 가는 건 맞지? 근데 영보다 위쪽에서 다가가잖아. 그지? 그래서 위쪽에서 다가간다. 이렇게 써주면 돼요.
맞지? 이런 거 두 번 쓰지 마. 나는 설명 때문에 써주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머릿속으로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된다고. 머릿속으로만. 되니? 영보다 오른쪽이야. 지엑스니까 얘를 봐야지. 영보다 오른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 그냥 영인 거야 얘는. 됐습니까? 그러니까 얘는 뭐야? 극한값은 그대로 일단 영이에요. 됐지? 함수값 봐야지, 함수값. 그럼 뭐야? 그대로 어, G에 요거죠, 요거, 요거 보면 되죠. 에프 영. 에프 영 얼마야? 이거 지워야 되겠네. 음. 에프 영은 일이지. 그지? 요건 뻥 뚫린 거잖아. 위에 걸 봐야 돼, 함수값. 아, 에프 영 일입니다. 에, 지 일, 지 일, 지 일 얼마? 어, 영이잖아, 그냥. 그지? 오케이. 극한값 영, 함수값 영. 요런 모양. 오케이, 연속입니다. 따라서 얘도 맞다. 답은 뭐다? 다 맞다. 이렇게 해주면 된다. 됐니? 예, 반드시 여러분들 써가면서 이렇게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